야, 너도?
어, 나도.
우리 모두
광주에 사는 스포츠 선수야!
여준이 오늘 여기 앉을 거야, 알았지? 그래서 오늘 여주 민서형이 이제 오늘 패드로 오늘 바꿔서 처음을 해볼 거야, 알았지?
민서형이 알려줄 거예요?
민서형이 알려줄 거야, 알았지? 그럼 앞으로 선생님 이거 말고 이걸로 줄 거야, 앞으로.
게임하고 있으면 뭐가 제일 재밌어요?
또 이기고 죽고 또 고생하고.
자기가 주 종목은 뭐예요?
종목은 피파 온라인.
피파 온라인.
네.
피파 온라인 하면 뭐가 제일 재밌어요?
상대 골을 넣을 때마다 상대 골을 넣고, 그리고 이제 어떤 플레이어가 잘하는지 지켜보면서 즐기는 게, 그게 게임이 즐거운 방법이에요.
나가서 승찬이가 다시 방 만들어서 4개짜리 방으로 만들어봐.
3개짜리요? 뭐야? 이걸 하고 애들이 좀 달라진 점은 혹시 있나요?
일단은 학생들이 스스로 무언가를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을 갖춰진다는 거, 그리고 이걸 통해서 선생님들한테 자발적으로 질문을 한다는 점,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친구들하고 이제 협동을 해서 이 퀘스트를 어떻게 깨야 되는지라는 거를 서로 협력한다는 점들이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애들한테 긍정적인 요인으로 미치고 있는 결과 같아요.
안 되는데?
아, 이거 안 돼? 줘봐.
그게 안 돼요.
어떤 거야? 말해봐.
이 업무를 3년째 맡으면서 애들 따라다니다 보니까 조금은 알게 돼서 이제 심판 자격 연수도 듣긴 했거든요.
아, 그래요?
근데 이제 게임을 기존에 원래 잘 했던 사람은 아니라 힘들긴 한데 애들 도와줄 때는 도움이 되더라고요.
보람이 있으신 거죠?
그쵸, 그쵸. 그리고 애들이 대회 한 번 있으면 밖에 나가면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 자체가 애들한테 활력소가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게임도 더 잘하고 싶어지고 잘하면 대회 나갈 수 있으니까 맛있는 거 먹을 수 있으니까 그렇게 애들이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음, 음, 음.
<laughs> 게임은 장애를 떠나서 애들이 뭔가 그래도 자기네들이 펼칠 수 있는 부분이 정말 있잖아요.
카메라
그래서 애들이 오히려 정말 게임하면서 자존감 향상에도 정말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음. 피파가 좋다며, 그치? 근데 피파만 하면 이렇게 화를 내면 피파를 할 수 없을 것 같은데? 어떡하지? 카페 할 거야, 피파 할 거야? 고민이야?
이제 이거 세게 쳐도 돼. 세게 쳐도 되는데 그렇게 한다고 해서 패스가 더 빨라지는 거 아니잖아, 그지? 선생님, 그럼 난이도를 조금 조정해 줄까? 그러면 이 난이도로 또 도전해 할 거야? 알았어. 이 친구가 승부욕이 강해가지고 저도 꼭 이거를 바꿔주려고 해도 계속 자기가 더 어려운 단계를 하려고 그렇게 하거든요.
어, 아,
그렇게 되면 이제 화도 좀 덜 낼 텐데 이제 안 될 때마다 지금 화가 나가지고 이제 이게 화나기보다는 이제 골을 먹으니까 아마 약이 오르나 봐요.
막 화내고 그래요. 아,
그 상대에 대해서.
됐어. 화났어? 왜? 에? 모르겠어?
골 못 넣어서.
골 못 넣어서 화났어.
이제 교과 수업도 마찬가지지만 제일 처음에 학생들이 이거를 접근하게 하는 그 아이스 브레이킹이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음,
이거를 내가 흥미를 느끼게 해주고 이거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갖게 해주는 이런 것들이 조금 어려워서.
음.
봐봐.
야, 세상에 노력형이네.
이게 직업이 이고 이게 아니야.
될 때까지 하네.
연습하는 거야. 알았지?
어?
알았지?
언젠간 되겠다, 야.
흥분하면 안 돼요.
어,
어?
할 수 있을 것 같아.
봐봐. 아까 선생님 말처럼 패스를 바로바로 안 하니까
되겠다, 되겠다.
그 장애가 있기 때문에 더 좀 어려운 점, 배우기 어려운 점 이런 것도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제 많은 시간을 조금 필요로 하는 것 같아요. 반복된 것들을 알려줘야 하고, 이제 아까 우리 민혁이 친구처럼 이렇게 자기 감정 조절이 조금 힘든 면도 있어서 게임하면서 그런 면들을 좀 더 배우는 것 같아요.
음, 음,
게임하면서 지는 경험도 하고 이기는 경험도 하고 그러면서 아, 이게 뭔가 학습에도 연결이 되는 그런 긍정적인 면이 있는 것 같아요.
음, 하다가 막 포기하고 그런 애들도 있어요.
근데 다행히 이게 게임이어서 그런지 애들이 더 하고 싶어 하고 포기는 안 하고.
음. e스포츠 산업지원센터에서 지원해주는 게 좀 도움이 되셨나요?
너무 많이 도움이 됐어요. 사실 저희가 이 컴퓨터실 자체가 지금 이렇게 멋진 컴퓨터를 저희가 구축하기까지는 전혀 그 그래픽 카드도 없고 일반 모니터를 사용하고 게임용 키보드도 없는 상태에서 학생들이 연습을 했거든요. 근데 이제 피파라든지 뭐 이제 카트라이더라든지 그래픽 카드 사양을 요구하는 게임들은 이제 전혀 못하는 상황이었는데 이런 것들을 지원받고 나서는 지금 보시다시피 이제 모든 학생들이 똑같은 시간에 내 종목을 연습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이게 너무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저희 센터의 하나뿐인 e스포츠 선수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 민서는 장애 e스포츠 선수로서 엄청 훌륭한 선수입니다.
거기 선수단에 딱 그 합격했을 때 기분이 어땠어요?
e스포츠 관련된 직장을 이제 다니게 돼서 엄청 매우 좋았고, 근데 작년만 해도 e스포츠란 관련된 직장을 쉽게 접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이번에 합격하고 기분 매우 좋았습니다.
<laughs> 지금 귀가 약간 잘 안 들리잖아요, 민서가.
네네. 네.
근데 그게 게임할 때 장점이 될 수도 있겠네.
어? 네.
그게 게임할 때 장점이 될 때도 있어요.
네네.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청각장애를 가지고 있는데, 일반 사람들은 외부 소음 때문에 사실 불편한 부분이 있다고 해요. 근데 저는 게임할 때 반대로 외부 소음이 차단되니까 게임에서 몰입해서 게임에 더 집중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
게임할 때. 음, 음.
벌써 이제 민서는 완전 스타 됐는데 후배들한테 해주고 싶은 이야기가 있어요.
아, 이제 앞으로 e스포츠 세계에 들어올 우리 후배들한테 앞으로 5년 뒤에는 스포츠 중에서 가장 많은 인기가 가장 많은 종목이 e스포츠라고 생각을 되고, 근데 자기 이들이 흥분을 가지고 열심히 훈련과 연구를 하면 누구나 e스포츠 세계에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해.
음. 음. 뭐 이럴 때 난 내가 e스포츠 선수가 되길 참 잘했다 이렇게 생각한 적이 언제예요?
후배들이 다 이야기를 하는데 형처럼 나도 대회 가서 1등 하고 싶다 할 때가 가장 뿌듯했던 것 같아요.
아, 그때가 제일 보람이 있어요.
네네.
음.
네.
우리 카메라 보고 e스포츠 화이팅 한번. 우리 카메라 보고 e스포츠 화이팅 한번.
e스포츠 화이팅!